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지금 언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지는 뭐 제가 잘 모르겠지만 자꾸 한동훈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다, 이런 난제가 있다 이러고 지금 훈수를 두고 마치 뭐 시험 보듯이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지그들이 이걸 해법이답시고 슬그머니 내밀어서 한동훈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제가 어제 칼럼에서 바로 그런 한동훈 길들이기가 시작됐다, 이런 주장을 고성국 칼럼을 통해서도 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중앙일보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시작부터 정치구단도 어려운 난제. 한동훈호 특검 딜레마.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이 정치구단도 풀기 어려운 난제다. 이거를 한동훈이 어떻게 푸는지가 한동훈의 정치적 미래에 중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또한 한동훈 길들이기를 위한 일종의 프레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난제는 무슨 해법은 다 나와 있는데 난제라고 하는 거는 해답을 내기가 어렵다는 거 아닙니까? 정답을 내기가 어렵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어려운 문제죠. 아니 해법이 다 나와 있는 이처럼 쉬운 문제를 무슨 난제 난제 그럽니까 도대체. 이관섭 대통령 정책실장, 특검법은 총선을 겨냥해 흠집내기 위한 의도로 만든 법안이다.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 대통령실의 입장이 나왔잖아요. 총선에 악용하기 위한 의회 폭거다. 이철규 의원 주장인데 이런 대통령실 정책실장이나 이철규 위원장이나 이런 정치인의 개별적인 목소리를 넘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제 삼청동 총리공관에서 비공개로 고위 당정대 회의가 열렸습니다. 한덕수 총리, 김대기 비서실장, 그리고 윤재옥 당 대표 권한대행, 이 당정대의 최고 수뇌부가 모였어요. 그래서 김건희 특검법은 절대 불가, 이렇게 원칙적인 입장 합의를 해냈습니다. 그럼 대답이 나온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난제예요?
실제로 내일 모레 김건희 특검법 강행을 앞두고 언론도 이제 냉정하게 현실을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파이낸셜 뉴스는 사설에서 민생 경제 외면하고 쌍특검 밀어붙이는 거야. 그래서 김건희 특검을 정략적인 의도를 갖고 밀어붙이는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비판을 사설에다 싣고 있어요. 제가 주필로 있는 아시아투데이는 이런 기사를 주요하게 다뤘습니다. 거야 더불어민주당이 특검법을 강행하고 있는데 이거 더불어민주당 특검법 강행이 잘하는 짓이냐 못하는 짓이냐 여론조사를 해봤는데 RN서치 의뢰해서 잘하고 있다 49.7, 못하고 있다가 42.8, 격차가 굉장히 좁혀졌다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언론에서 김건희 특검은 국민의 70%가 지지한다, 찬성한다 막 이러고 떠들었어요. 아니잖아요. 물론 국민 여론이 이 김건희 특검법이 얼마나 악법인지 그리고 이걸 밀어붙이는 더불어민주당의 이 정략적 의도가 무엇인지를 더 많이 잘 알게 됐기 때문에 생각이 바뀌어서 이런 여론이 조사가 됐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국민 70%가 찬성하는 특검법이란 말은 이제 쓰시면 안 돼요. 누구든. 조사에 따라서 숫자는 이렇게도 저렇게도 나올 수 있지만 적어도 우리 아시아투데이가 RN서치를 통해서 조사한 조사에 따르면 김건희 특검 필요하다 49, 안 된다 42로 조사가 된 거 아닙니까? 그 차이가 뭐 얼마 됩니까? 이렇게 여론이 변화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정대 고위 정책협의를 통해서 김건희 특검법은 절대 수용하면 안 된다고 하는 의견이 최종적으로 모아졌습니다. 또 일각에서 총선 후에 뭐 특검을 추진하자 또는 뭐 특검 추천을 조금 방법을 바꾸자 하는 등등의 이른바 절충안이나 조건부 수용안에 대해서도 어제 있었던 고위 당정대 협의에서는 그 절충안, 어떠한 절충안, 어떠한 조건부 수용도 안 된다. 왜? 법 자체가 악법이니까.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약한 고리라고 종북주사파들이 생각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집요한 공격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흔들어서 총선에서 자기들이 우위를 차지하려고 하는 야당의 정치 공세로 시작이 된 법이다. 이렇게 딱 성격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전주혜 원내대변인은 쌍특검법, 김건희 특검법은 내년 총선에 이득을 보기 위한 정략적 법이다. 국민의힘은 위헌적, 위법적 특검법에 절대 타협하지 않고 법치를 지켜나갈 것이다. 박대출 의원은 총선용 제2의 생태탕법이 될 게 뻔하다. 김병욱 의원은 홍위병 개딸들에게 바치는 마녀사냥의 먹잇감이다. 정진석은 정략적 이해만을 노린 야바위 특검이다. 이철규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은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정부를 거쳐, 그렇죠. 이 사건은 2010년에 터진 사건이니까. 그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를 거쳐 여러 차례 내사와 수사를 했으나 혐의가 전혀 발견되지 않아서 기소조차 하지 못한 사건이다. 이걸 총선에 악용하기 위해서 다수의석을 가지고 특검을 밀어붙인다? 이런 의회 폭거는 절대 용납돼서는 안 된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김건희 특검은 내일 모레 더불어민주당이 강행 처리해서 정부로 이송하면 즉각 대통령의 제2요구권을 행사해서 거부해야 됩니다. 뭐 총선 후에 하자, 뭐 독소조항을 좀 고치면 할 수 있다. 이런 각종 절충안이나 조건부 수용안 모두가 다 더불어민주당 종북주사파들의 파놓은 김건희 특검이라는 프레임 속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논의 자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초전박살, 개무시. 네. 거의 당정대 협의회에서 이런 원칙을 합의했다고 하니 참으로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김건희 특검법이 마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약한 고리나 되는 것처럼 이걸 끊임없이 한동훈과 연결지어서 지금 소설을 쓰고 있는데, 한동훈은 비대위원장이 아직 취임도 안 했어요. 그 상태에서 당정대 고위 협의회에서 어떠한 조건부 절충안도 불가, 절대 불가, 이런 입장을 공식적으로 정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29일 날 출범할 한동훈 비대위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제 언론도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지그들이 문제 내고 지그들이 해법 주면서 한동훈 길들이려고 하는 이런 얍삽한 꼼수, 예, 이런 거 걷어치우세요. 김건희 특검법과 관련해서 공격을 하려면 어제 한덕수 총리, 윤재옥 대표권한 대행, 김대기 비서실장이 모여서 한 이 고위당정대 협의의 결과를 비판하세요. 이게 한동훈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고 자꾸 한동훈한테 고리를 걸어서 문제를 이상한 데로 끌고 가려고 합니까? 난제는 무슨 난제야. 해법이 이미 나와 있는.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